여러분 안녕하세요. 일요일인데 음, 남자친구 이사 도와주고 엄청 바빴어요. 그리고 집에 와서 저는 샤워를 했고, 여러분 제 피부 보실래요? 아, 지금 피부 상태가 좀 좋거든요. 근데 진정시켜주려고 핌플 패드 그린으로 조금 한번 해줄게요. 아니 머리도 사실 감아야지 좋을 것 같긴 했는데 아 진짜 저녁에 제가 다 말리고 잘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안 감고 이렇게 올려버렸거든요. 내일 아침에 감으면 되겠지 하고. 요즘에 너무 바빠요. 제가 집에서 막 뭔가 이렇게 띵가띵가 놀면서 할 거 없이 이렇게 막 시간 보내고 이런 시간을 좋아하는데 그런 시간을 갖기가 너무 어려울 정도로 너무 바빠요. 그래서 진짜 이러니까 더 퇴사가 간절해요. <laughs> 뭔가 시간이 좀 남아 돌아왔으면 좋겠어. 아, 진짜 일 년 내내 피부가 이랬으면 좋겠어. 핸드, 핸드밤? 제가 막 핸드크림을 잘 바르지는 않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핸드크림 바르고 나서 손이 끈적끈적거리거나 찝찝한 거를 잘 못 참아서. 근데 이제 자기 전에는 그런 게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자기 전에 발라주고. 끝. 눈썹 몇 개만 뽑아볼까? 진짜 눈썹 기는 속도 대박. 엄청 빨라. 아, 너무, 아. 아, 그만, 그만, 그만. 이게 한 번 뽑으면은, 한 번 뽑으면 너무 중독돼가지고 뽑아야 돼. 크림 좀 발라주고. 어, 아파. 진짜 아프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이제 월요일을 맞을 준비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러. <laughs> Good night. Good morning. 월요일입니다. 앞으로 이제 월요일 오늘 포함해서 딱 한 번 남았어요. 아니구나. 오늘 포함해서 이제 두 번 남았는데 한 월요일을 보냅니다. 여러분, 출근 준비 끝!
어, 깜짝아. 뭐지? 여보세요? 네네, 근데 쌤 언제 필요하세요? 아니, 몇 시에 오셔요? 응. 아, 아, 그래요? 알겠어요. 한 장 해놓, 더 해놓을게요. 아, 네. 저희 아파트가 주차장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맨날 헷갈려요. 어디다 해놨는지. 앞에다 해놓는 게 제일 좋은데 못할 경우에는 막 여기저기다가 해놓는데 어, 맨날 이렇게 가다가 다시 유턴, 턴. 엄마 요 있네.
아, 작년 겨울에 이거 차 사고 처음에 눈이 막 너무 많이 오니까 차 못 가지고 가는 날도 있고 그랬었는데 눈 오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근데 올 겨울은 진짜 눈이 그렇게 쌓이게 한 번도 온 적이 없어가지고 운전하면서도 막 눈 와가지고 그랬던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올해는. 좋은 거긴 하지만 지구가 아프니? 여러분, 저는 <clears throat> 하고 일하고 오겠습니다. 안녕. 퇴근하고 바로 집으로 왔는데 콘치즈? 콘치즈가 먹고 싶어가지고 콘, 스위트콘 사왔거든요. 뭐 스위트콘, 콘치즈 이런 걸 엄청 좋아하는데 이게 안 좋다고 뭐 유전자 뭐 그런 거 관련해가지고 안 좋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웬만하면 있어도 잘 안 먹었어요. 식당 같은 데 가면은 콘치즈 많이 주시잖아요. 아, 먹기도 많이 먹긴 했는데 안 먹을 땐 또 안 먹기도 하고 그랬는데 오늘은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 콘치즈 해 먹으려고요. 제가 보통 콘치즈 할 때 그냥 콘에다가 치즈만 넣고 했거든요. 근데 마요네즈 넣고 하면은 훨씬 맛있다고 네이버에서 그래가지고 이거는 진짜 그냥 먹어도 맛있지 않아요?
진짜로 이렇게 생으로 먹어본 것 자체도 엄청 오랜만이에요. 제가 이거를 사는 것 자체도 진짜 오랜만이고. 얼마큼을 해야 남지도 않고 부족하지도 않을까? 여기에 마요네즈, 마요네즈 요만큼만 넘어 넣어줄게요. 저는 설탕이랑 뭐 이런 걸 안 해봤는데 넣으라고 하니까 우선 이 정도? 맘 같아서 마요네즈 좀 더 넣고 싶은데. 짠! 콘치즈, 콘치즈랑 여기는 소세지랑 김밥. 제가 어제부터 김밥이 또 엄청 먹고 <laughs> 싶었거든요. 김밥에 따뜻한 국물도 먹고 싶어서 튀김우동 이렇게 먹겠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아주 살짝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려고 막 욕심냈어요. 잘 먹어야 감기 안 오니까. 음, 콘치즈 진짜 맛있어요. 음. 아, 마트에 오늘 인터넷 마트가 마감이 돼가지고 아, 마트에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가, 갈까 말까, 안 가면 못 먹는 거니까 고민을 했는데 갔다 오길 잘했어요. 이게 콘치즈가 너무 맛있어요. 유튜브를 보겠어요. 우선은 제가 어, 이 물속에서 간절히 바랬던 이 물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요거랑 요거랑 사왔거든요. 케첩. 아, 없는 줄 알았잖아요. 이제 브이로그 좀 유튜브 좀 보고 하다가 여러분, 저 잠들어 버렸습니다. <laughs> 와, 그리고 엄청 엄청 배불리 먹고 일어나 보니 노트북은 옆에 띵겨져 있고, 여기에 다행인 건 제가 노트북을 안 건들고 잘 잤나 봐요. 어, 너무 부-, 자세가 완전 불편하게 누워 있었는데 그런 거 전혀 느끼지 못하고 피곤하긴 했나 봐요. 그래서 한 시간 안 잔 것 같긴 한데 좀 피곤이 풀렸어요. 씻어야겠어요. 여행 간 거 막 영상도 다시 돌려보고 막 이랬는데 다시 여행 가고 싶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안 행복할 수가 없잖아. 저 여기서 한국에서 살면서 하루에 뭐 많이 써봤자 얼마나 쓰겠어요? 근데 여행 가면 되게 자는 데다가도 돈 투자하지, 먹는 데다가도 돈 투자하지, 아낄 줄 모르고 그때는 막 좋은 거 다 먹고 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여행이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지. 라네즈 립 마스크인데 뽀뽀크림은 향은 진짜 별론데 좀 약 같은데 이거는 한 거 없이 겁나 피곤한 하루입니다. 저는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기를. 안녕. Good night. 나름 필로소피. Good morning. 비 와가지고 세차되지 않았을까 기대하고 있어요. 미안해. <laughs> 여러분, 진짜로 세차됐어요. <laughs> 와, 너무 깨끗해. 아니, 너무 차가 더러웠어가지고 항상 마음의 짐으로 남아있었는데 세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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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여기 앞에 유리창이 진짜 막 까매, 까맸거든요. 근데 다 지워졌어요. 대신에 안 나는 그 손잡이 부분에 검은 눈물을 흘리고 있긴 하지만 앞 유리창만 깨끗하면 운전하는데 무리가 없기 때문에. <laughs> 아, 저는 오늘 원래 이제 제 회식은 아닌데 저를 껴주신다고, 저 이제 곧 그만두니까 저 껴주신다고 같이 밥 먹자고 하셔가지고 오늘 저녁 회식이 있어요. 그래서 그 회식까지 갔다가 올 예정입니다. 비가 오네요, 하필. 근데 음, 출근하고 올게요. 이제 디데이를 슬슬 셀 때가 온 것 같은데. 안녕.
아, 이 이불 느낌 너무 좋다. 여러분, 저는 집에 왔고요. 아, 오늘도 시간이 늦었습니다. 진짜 하루가 순식간에 흘러가 버리는 느낌? 이게 제가 이제 일 그만두는 거 마무리도 해야 되고 많은 분들이랑 마지막 밥도 먹고 인사도 하고 하느라고 막 약속도 맨날 이렇게 꽉꽉 차있고 이 친구 이사, 이사 때문에 어, 제가 도와줘야 할 부분이 많아가지고 그런 것도 신경 써야 되고 어, 하루를 끝내고 집에 오면은 맨날 열 시 가까이 되어 있고 막 이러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바쁘게 지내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갑자기 막 이렇게 몰아치는 느낌? 그래가지고 뭔가 체력이 좀 안 받아주는 것 같아요. 내일은 인수인계를 해야 돼요. 내일 새로 오시는 분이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인수인계하고 안녕. 굿나잇. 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리가요, 점점 밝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재작년인가? 직장 옮길 때 한번 하고 인수인계를 막 그렇게 많이는 안 해봤지만 이, 이거를 이렇게 글로 풀어서 쓸 수가 없는 거예요. 뭔가 인수인계라는 게 오셨을 때 이렇게 해도 되지만 뭔가 남겨놓으면은 제가 없어도 뭔가 모르시고 좀 헷갈리실 때 자꾸 뒤적뒤적 하다 보면 찾으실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이거를 제가 하는 일을 막 풀어서 글로 쓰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오늘 오시는데 이제 제가 적어놓은 거 바탕으로 해서 알려드리고, 제가 이제 후임자가 오니까 되게 기분이 그 저 퇴직하는 공문 왔을 때보다 더 기분이 이상했어요. 퇴직자 명단 해가지고 몇 명 있었거든요. 그 퇴직 공문 보고 아, 내가 진짜 이제 가는구나 싶었는데 그거보다 제 후임자가 다 저희 학교 이름을 딱 걸고 후임자 어, 성함이 딱 달려가지고 오는데 항상 내 이름이 있었던 곳에 다른 분의 이름이 있으니까 그게 저는 제일 이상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진짜 이제 빼박 가는구나 이런 느낌? <laughs> 여러분, 제가 요즘에 운동을 전혀 안 해가지고 살이 좀 많이 찌고 있는 것 같아요. 느꼈을 때 몸도 무겁고 얼굴도 조금 다시 빵빵해지고 있는 것 같고 집에서라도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어디 운동을 안 가는 게 지금은 진짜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가고 있어요. 저는 빨리 준비하고 오도록 할게요. 저 이거 이제 세 통 사려고 합니다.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너무 부담스러우신가요?
오랜만에 거울샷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갑니다. 액정 필름 붙여졌어요. 쌤이 붙여줬어요. 근데 여기가 깨져갖고 이렇게 스마일 생겼어요. 오늘은 크록스.
칵테일이 과했는지 분위기에 취했는지 왜 그런지 내 맘 센치해졌어.
오늘도 이트코에 왔습니다. 흘렸어. 오늘도 제일 먼저 나온 짜조. 쌀국수랑 파인애플 베이컨 볶음밥. 마카롱. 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제가 어제는 진짜 너무 피곤해서 바로 뻗었어요. 자고. 제가 오늘 면세 영상 업로드 예정이어가지고 어제 조금만 하고 업로드를 해놓긴 했는데 썸네일이랑 하고 출근해야 되는데 오늘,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 만기 예금이랑 예금 하나랑 적금 하나랑 만기가 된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좀 기분 좋게 일어났어요. 통장에 꽂힌 돈 액수를 보고 너무 또 기분 좋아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주 거래 은행에 했었는데 이번에 좀 바꾸려고요. 너무 이자가 짜가지고 카카오뱅크로 갈아타볼까 하거든요. 적금을, 아니 예금을. 전체 예금은 아니고 이번에 만기된 거 어, 묶어가지고 카카오 예금을 한번 해볼까.
여러분, 이거 어젯밤 얼음인데 안, 안 녹았어요. 얼음이 그대로. 음, 오늘 제가 퇴사한다고 회사에서 주신 꽃이에요.
여러분, 옷 갈아입고 오늘은 일기를 조금 써야겠어요. 오늘 뭔가 마지막 날은 아니었지만 저희 막 송별회 하고 하면서 막 인사도 하고 하니까 되게 마지막 날 같은 날이어가지고 그냥 이런 오늘 느꼈던 기분 같은 거 좀 기록해두고 싶어서. 와, 제가 일월 이십팔일에 마지막으로 안 썼어요, 세상에.
밥은 먹고 왔어요. 제가 오늘 점심도 회식이고 저녁은 점심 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진짜 횟집을 갔는데 계속 음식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배가 너무 불러서 대충 먹었거든요, 밖에서. 홍차 라떼 마시고 싶은데 없어. 우유를 또 다 마셨더라고요. 제가 사놓은 우유를. 근데 우유는, 우유는 사놓으면 되게 잔소리 듣거든요. 제가 커피 마실 때나 우유를 한두 잔 마실 거면 항상 두 개씩 사니까 이거 유통기한 때문에 되게 막 욕먹어요. 그래서 우유 누가 먹었어? 성질 내면은 제가 더 욕먹어요. 이렇게 안 먹을 거면 사오지 말라고. <laughs> 오늘은 뷰티풀 이거를 먹어볼게요. 음, 향 좋아요. 음, 꽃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제가 딱히 꽃병에 넣거나 드라이 플라워 안 하고 이대로 보관했다가 시들면은 그냥 이제 버리려고요. 이렇게 보는 것도 저는 되게 예쁘더라고요. 배터리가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Good night.
까꿍. 저는 카메라가 두 개지요. 두 개도 아니고 세 개지요. 오늘 드디어 남자친구가 이사를 정말로 끝냈습니다. 제가 제 인생 중 겪은 이사 중에 가장 긴 이사였어요. 근데 어, 왜 남자친구 이사하는데 이렇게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좀, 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는지에 대해서 처음으로 제 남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희 남자친구가 외국인이에요. 외국인이고 캐나다 사람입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산 지는 한 삼 년 넘었나? 그런 것 같은데 아무래도 제가 외국인을 만나다 보니까 해줘야 할 것들이 좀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살면서 안 해본 것도 어, 해야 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물론 자기가 알아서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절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언어가 잘 안 되는 상태에서. 그래서 제가 도와줘야 할 부분이 좀 많아서 이사하면서 막 저도 전혀 몰랐어요. 왜냐면 저는 맨날 부모님이랑 사니까 부모님이 해주는 것만 알았지 해주시니까 그냥 전혀 그런 거에 대해서 몰랐는데 뭐 이사를 가면은
가스, 가스랑 전기랑 이런 거 다 정산하고 가서 새로 또 전화해서 신청해야 되고 뭐 인터넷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런 걸 전혀 몰랐는데 막 인터넷도 검색해보고 이제 남자친구가 첫 이사는 아니기 때문에 과거에 이사했던 것들 기억을 되돌아보면서 저한테 알려주면 아 그거에 그거를 토대로 다시 알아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이사를 끝냈어요. 어쨌든 우선 <laughs> 중요한 사실은 이사가 끝나서 오늘부터 남자친구가 새로운 집에서 자요. 그래서 제 마음도 되게 후련합니다. 저는 이사 올 때 그냥 아빠 따로 동사무소 가기는 했었지만 어떻게 하는 거에 대한 잘 그런 거는 잘 몰랐는데 어, 외국인이니까 주소지 이전이 아니라 뭐라고 했더라, 거주지 변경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아무튼 동사무소에서 신청도 해야 되고 별의 별것들을 막 해본 것 같아요. 제가 도움받을 때는 또 도움을 많이 받고 하니까 제가 도움 줄 수 있을 때는 도움을 줘야 되는데 되게 짜증을 많이 내면서 도움을 줬어요. <laughs> 네, 생각해보니까 조금 미안하네. 도와줄 거면 좀 기쁜 마음으로 도와줬어야 됐는데 여행 갔다 오고 퇴사 준비하면서 인수인계하고 그냥 뭐 막 이런 것들이 겹쳐 있다 보니까 좀 더, 좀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 제대로 소개를 시켜드린 적은 없어서 제가 영상에 뜬금없이 남자친구가 나오면은 좀 당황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늘 미리 좀 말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잘 버텼습니다. 내일이 금요일이고 내일만 버티면 주말이에요. 끝없는 스케줄. 다음 주까지 정말 풀로 거의 막 약속이 잡혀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삼월달 되면 너무 심심해서 이때가 그리울지도 몰라. 긍정적이게 생각해야지. 누군가가 나를 찾아줄 때 기쁜 마음으로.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자러 가겠습니다. 안녕.